폐는 공기의 산소를 혈액 속으로 이동시키고 혈액 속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기관입니다. 폐암은 소세포암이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차지하며 발견할 당시 림프나 또는 혈액순환에 의해 반대쪽 폐나 다른 장기로 전이되기 쉬운 암입니다. 비세포 폐암은 흡연하는 남성에게 많이 나타나며 폐의 중심부에 많이 발견됩니다. 폐암 중 가장 많이 발견되는 선암, 샘암은 여성이나 비흡연자에게 많이 나타나고 크기는 작지만 전이가 빠릅니다. 폐암 중 사에서 십 퍼센트가량 되지만 비세포암보다 예후가 나쁜 대세포암입니다. 폐암이 발생하는 이유는 흡연이 십오에서 팔십 퍼센트가 되며 석면이나 전기절연제, 방화제, 건축자재, 중금속, 디젤 연소, 환경오염, 대기오염, 먼지, 후천적 유전자 이상으로 발견되고 있습니다. 초기 증상의 진행 속도는 처음은 감기와 비슷하지만 증상이 차츰 호흡곤란, 흉부통증, 쉰 목소리와 음식물 삼키기가 어려워지며 피 섞인